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오늘은 오십이 화 빛수련은 무엇인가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수련에 있어서 이렇게 빛은 일반 가시광선 등의 물질적인 빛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속성이 빛과 유사하여 빛으로 표현을 하는 기운입니다. 어, 그 빛을 도광실력으로 표현하며 이렇게 만물의 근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생물이 생존하는 데 관계되는 어떤 생기나 이렇게 사기 등보다는 이렇게 더 맑고 또 밝으며 이렇게 하늘에 가까운 기운이 진기인데, 어, 그 진기보다 근원에 가까운 기운을 이렇게 도광실력이라는 빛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어, 체약 이상부터는 하늘의 기운을 이렇게 본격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빛수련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보기도 하며, 이렇게 진정한 빛수련은 양신 수련부터 가능합니다. 어, 사람에게 있는 이렇게 세 가지 보물인 이렇게 정주, 기주, 신주를 활용한 수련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은 이렇게 신주가 있는 상단전 수련을 통해서 이렇게 기운을 이렇게 빛으로 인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하단전으로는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렇게 중단전으로는 이렇게 마음을 이해하며, 이렇게 상단전을 닦아서 이렇게 우주와 하늘의 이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 도광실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광실력은 이렇게 만물의 근원이므로 이렇게 만물은 도광실력에 의해서 생멸합니다. 어, 만물의 으뜸 생명체는 사람으로 이렇게 도광실력으로 이루어진 최고의 생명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늘의 도광실력은 이렇게 우주 내외에 존재하며 석문호흡으로 도광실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존재의 빛은 이렇게 도광실력을 통해서 거듭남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어, 도광실력은 수련을 통해서 이렇게 일정 조건을 달성하지 않고는 이렇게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존재에 맞는 기운인 진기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이렇게 차츰 도광 실력을 이렇게 있는 그대로 받아낼 수 있도록 숙달을 시킵니다. 어, 도광 실력을 이렇게 진기로 변환시키지 않고 이렇게 바로 받는 것은 이렇게 양신 수련부터가 가능합니다. 어, 도광 실력을 받는 것은 이렇게 수련 단계와 그 과정에 따라서 이렇게 할당된 정도가 다릅니다. 단순한 기운이 아니라 이렇게 하늘의 의지가 담긴 그런 프로그램화된 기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현대 과학에서 양자세계 이야기와 다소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양자들의 어울림에 따라서 이렇게 만물이 구성이 되고 또 양자의 개입이 되는 어떤 이렇게 관찰의 작용, 또 의식의 작용에 따라서 이렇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서로 관계를 하게 되는 것이 이렇게 가시 영역에서의 이제 가시 영역에서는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만물에 중요하게 작용하는 그런 도광 실력에 대해서 어, 일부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한 존재의, 한 존재가 이렇게 거듭난다라는 것은 이렇게 스스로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거듭나서 더 상위로 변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제한 없이 성장이 가능하다면, 어, 인체인 우주에 있어서는 이렇게, 어, 존재가 암세포와 유사한 것일 것입니다. 어, 백 와트의 빛이 이렇게 천 와트의 빛으로 이렇게 거듭나려면 이제 갑자기 홀로 천 와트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천 와트의 빛을 내려받아서 이렇게 백 와트에서 이백 와트, 삼백 와트, 또 오백 와트 이런 식으로 그 빛을 흡수하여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자신의 근원으로부터 이렇게 빛을 받아서 그 근원의 빛의 레벨까지 이렇게 도달하는 것이 자신의 자리를 찾는 것이며, 어, 그곳에 도달을 하고 나서야 이게 근본적인 거듭남의 수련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어, 상단전을 닦는 그런 빛수련을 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중단전 수련은 감정과 마음을 닦고 다스리는 수련입니다. 감정을 느끼고 이렇게 닦는다라는 것은 그 대상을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삼욕칠정은 이렇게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것에 휘둘리지 않게끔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조절하고 또 안정시키면서 좋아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 이를 통해서 이렇게 어떠한 경우에라도 자신의 중심을 놓치지 않는 그런 힘을 키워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 상단전 공부는 하주와 중주를 닦아서 이렇게 몸과 마음이 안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깨달음을 얻어가는 그런 과정이기도 합니다. 어, 의식의 형태나 어떤 이제 그 변화의 확장과도 관계가 있으며 자신의 틀과 어떤 선입견, 트라우마를 넘어서는 그런 인식이기도 합니다. 어, 단편적인 사고, 또 이분법적인 사고보다는 이렇게 다차원적이고 또 입체적인 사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여도 어, 그럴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다양성을 보려고 시도하는 것도 수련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또한 자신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변 또 세상과 어울리는 그런 조화를 찾는 그런 의식 형성도 중요하겠습니다. 어, 그것은 의식이 자신이라는 그런 폭에서 더 넓은 폭으로 이렇게 확장하고 상승하고 또 발전하는 것이며, 어, 이것이 존재가 성장하고 또 거듭나게 하는 그런 기본 뼈대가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육신을 넘어서 의식과 마음이 어, 존재 그 자체임을 잊지 않고 자신의 의식과 마음이 더 크고 넓고 또 밝게 만들어 가고자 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빛수련은 도광 실력을 이렇게 직접 받아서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수련입니다. 삼주가 완성이 되어야 이렇게 빛을 빛으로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어, 빛을 제대로 인식을 하려면 양신 출신을 이루어야지 가능하겠습니다. 어, 양신 출신을 하기, 어, 양신 출신을 이루기 전에 이렇게 보는 것을 이렇게 영안이라고 하고, 양신 출신을 이루고 보는 것을 도안이라고 합니다. 어, 수련을 하는 많은 존재들이 이렇게 빛을 빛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시길 바라며, 어, 그에 맞는 이렇게 의식과 마음으로 세상의 빛과 힘 가치를 이렇게 놔두고 또 나누고 이렇게 밝힘으로써 조화를 이룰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